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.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니 살인하는 자는 지옥불에 떨어지게 되리라.
오른쪽으로 좀만 더요. 좀 더, 좀 더. 네, 거기요. 목사님 계속이요.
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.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.
목사님 잠깐만요. 아저씨, 저 화분 좀 구석으로 옮겨주시겠어요?
저 뒤에까지 또박또박 잘 들리겠죠?
<laughs> 네, 또박또박 잘 들립니다.
근데 저 화분은 왜 옮기셨죠?
아, 저거 회절 때문에요.
회절이요?
예, 소리가 이 안을 돌고 있잖아요. 근데 가끔 저 구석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. 그럼 바로 이렇게 빼줘야 돼요. 그래야 저 뒤쪽까지 소리가 또박또박 잘 들리겠죠?
예. <laughs>
<laughs> 예, 뭐 여튼 화분 치우지 마시고요. 문제 생기면 바로 연락 주세요.